최근 공일공 번호로 전화가 와서 카드 배송할 건데 집에 계시냐고 묻는데요. 일반 카드도 그렇게 연락이 오고 배송이 오잖아요. 그래서 카드 발급한 적 없다 말했더니 주소를 불러주면서 확인을 하는데 주소도 제 주소하고 다르다고 합니다. 개인정보를 다 알고 연락하는 건 아닌가 봐요. 그래서 주소가 다르다 카드 신청한 적 없다 하니 그러면 사고 접수 번호를 알려줄 테니 접수하라고 안내를 해주면서 전화번호를 알려준대요. 일오팔팔 땡땡땡땡 이런 번호로요. 전화를 끊고 그쪽에 전화해서 신고하려고 했더니 땡땡카드 사고 접수팀입니다 하면서 전화를 받고 바로 확인해준다면서 이름과 주민번호, 연락처를 불러달라고 하더래요. 싸해서 바로 끊고 수신받았던 전화번호랑 일오팔팔 다 검색을 해봤더니 허위카드 발급 사기 문자 스미싱으로 신고 접수된 스팸 번호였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개인정보를 수집하면서 순진하게 말 잘 듣는 착한 사람에게 가스라이팅하면서 피싱으로 돈을 가져가나 봐요. 난 돈이 없어서 피싱 당할 것도 없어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돈이 있으면 있는 돈을 이체하게 하고 없으면 카카오 비대면 대출 같은 거 받게 해서 순식간에 수천만 원 대출받고 잠적한대요. 애초에 카드사 같은 곳에 한 번이라도 신고 접수하려면 에이아르에스 기다리다가 속 터지는데 저런 번호는 에이아르에스도 없이 바로 사고 접수팀에 연결이 됐대요. 하지만 이건 속은 거 알고 나니 보이는 거고 알아채기 전까지는 알기가 힘들죠. 정신 바짝 차리고 속지 맙시다.